네, 자동 세장입니다. 네, 화요일날. 네, 잘 보시고 좋아요, 구독하기 좀 한 번씩만 부탁하겠습니다. 네, 세장. 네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오메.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자, 두 번째 장. 오메, 뒤 차가, 와, 잠깐만요. 세웠다 가겠습니다. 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장. 왔다, 뭐야, 사십사 번이 오마? 오메, 사십사 번 스키를 타고 있고, 삼십삼, 삼십칠, 오메? 음, 야, 십삼 번도 삼십삼 번, 십삼 번, 삼십칠 번이 이렇게 딱 있어 보네요. 야, 또, 뭐, 사십이 번도 오메 사십이라고. 야, 이거 참, 자동이 참 특이하다. 예, 여러분들 잘 보시고, 당번에 잘 찾아가세요.